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시정뉴스입니다. 새해를 맞아 시민을 찾아가는 읍면동 신년대화가 시작됐습니다. 강임준 군산시장은 시민들이 평소 불편했거나 궁금했던 민원을 듣고 현장에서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신년대화는 오는 이월 사일 임피면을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군산 수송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한 강임준 군산시장. 경기 침체와 한파로 움츠러든 민심을 살피기 위해 시민들의 민원을 직접 듣기 위해서입니다. 주민들은 수송동 인도 보도블록이 오래돼 사고 위험이 크고 침수 피해에 대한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이천 년대 택지 개발 이후 수송동 보도블록은 오랜 세월의 경과로 전반적으로 노후되어 안전과 불편이 크며 실제 이에 대한 시민들의 불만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구간에서 보도블록이 솟아오르거나 내려앉아 균열이 발생하며.
강 시장은 예산 낭비가 이어지지 않도록 하자 보증 기간을 꼼꼼히 챙기고 집중호우에 대비해 올해 공사에 들어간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꺼번에 세 개를 다 받아냈어요, 이번에. 한 천오백억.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그 사업들이 시행이, 시행이 되고 구도심 취약 지역이 해소가 되면은 아마 지금보다는 훨씬 이제 구도심 하는데도 이제 그런 문제가 해결이 될 겁니다.
강 시장은 현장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즉각적인 답변을 주고 시간이 필요한 민원은 늦게라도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새만금이 이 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되면서 기업이 몰리고 있다며 이제는 시민이 떠나지 않는 정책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출산율 감소에 따른 자연 감소가 심각해지고 있다며 공동체를 통한 인구 증가에 힘을 모으자고 당부했습니다.
완전히 준공을 하고 기업이 가동을 하게 되면은 안정적인 일자리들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제가 살아날 걸로 예상을 합니다. 기업이 들어오면은 사람이 인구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인구가 있어야 기업이 들어옵니다.
강 시장은 칠 일 수송동을 시작으로 십삼 일 동안 스물일곱 개 읍면동을 돌며 주민들의 삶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군산시는 시민과의 대화에서 제기된 민원에 대해서는 시정에 적극 반영할 방침입니다. 을사년 첫 시민과의 대화, 소통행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수산식품 수출가공 종합단지 조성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군산시는 새만금개발청, 전북도, 농어촌공사 등과 협력해 하루 삼만 톤 규모의 해수 공급이 가능한 임배수 시설과 육상 김농장, 내부도로 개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서 시는 지난해 열두 개 입주기업과 천칠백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수출 가공단지는 연간 이천억 원에 이르는 물김 등 지역 수산물이 다른 지역으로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새만금 수변도시의 도시 기능이 강화되면서 수용인구가 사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새만금개발청은 사권역 인구를 당초 사만 명에서 이만 이천오백 명으로 줄이는 대신 수변도시를 끼고 있는 이권역 인구를 십만 팔천칠백 명에서 십이만 육천이백 명으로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변도시는 당초 계획한 이만 오천 명에서 만 오천 명이 증가한 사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새만금이 이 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되고 기업들의 입주가 급격히 늘어난 데 따른 것입니다. 군산시가 올해 본예산 대비 이백이십팔억 원이 증액된 일조 육천칠백칠십오억 원 규모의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군산시는 군산시의회 임시회에 이 같은 규모의 추경안을 제출했으며 원포인트로 처리됐습니다. 추경안은 군산사랑 상품권 발행과 운영사업 백십사억 원, 군산사랑 상품권 추가 인센티브 지원사업 백억 원, 영세 소상공인 임대료 지원사업 이십사억 원 등입니다. 이번 추경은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소비 촉진 지원과 소상공인 지원 대책을 위해 편성됐습니다. 군산수협이 지난해 역대 최고 위판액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수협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도내 수협 최초로 위판액 천억 원을 돌파한 이후 지난해 역대 최고액인 천이백팔십팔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물김 위판액은 일 년 전보다 칠십육 퍼센트 증가한 사백사십억 원으로 달성했습니다. 또 홍어와 갑오징어 등이 증가세를 보이면서 수산물 공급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군산 지곡동의 오수처리 맨홀 펌프장이 준공돼 이천오백여 가구가 혜택을 볼 것으로 전망됩니다. 군산시는 지난달 오억 육천만 원을 들여 지곡동 주거지역의 오수를 처리하기 위한 맨홀 펌프장이 준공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하루 사천 통의 오수를 처리하게 되고 이천오백육 가구가 혜택을 볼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곡동 주거지역은 한 곳에 맨홀 펌프장이 운영돼 왔지만 공동주택과 상가, 학교가 늘면서 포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옛 군산초등학교 부지의 전북교육기록원 건립이 추진됩니다. 도교육청은 이달 안에 설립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을 발주하고 조례 개정과 기본계획 수립, 자체 투자 심사 등을 거쳐 내년 본예산의 사업비를 편성할 예정입니다. 도교육청은 당초 옛 군산초 부지에 전북교육박물관을 추진할 예정이었지만 삼백억 원이 넘는 예산 문제로 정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지 못하고 무산됐습니다. 이에 따라 도교육청은 기존 교육박물관 대신 전북교육기록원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군산 상공회의소는 리츠프라자 호텔에서 올해 신년 인사회를 열었습니다. 강임준 군산시장과 김우민 시의장 등 경제계와 정치인 등 이백오십여 명은 침체된 군산 경제를 살리고 변화와 도약으로 다시 도전하자고 다짐했습니다.
경기 침체 속에서 열린 군산경제계 신년인사회. 지역 상공인과 정치권, 지도자 등 이백오십여 명은 모두가 힘을 모아 대도약의 시대를 열어가자고 다짐했습니다. 대내외 경제 상황이 어렵지만 새로운 변화와 도약의 전기를 만들어 다시 도전하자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한 해 고환율과 고물가, 수출 부진, 비상계엄으로 경기 침체가 장기간 예상되는 만큼 사회 대통합이 필요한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글로벌 경제 구조에서 다시 블록 경제로 회귀하는 상황입니다. 내수 시장의 위축과 환율 급등의 영향으로 저성장 침체기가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이십오 년은 경제 성장보다는 생존이 우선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행정과 정치계에서는 새만금의 미래산업을 바탕으로 희망을 잃지 말자고 격려했습니다. 강임준 군산시장은 급변하는 정세 속에서 수출 부진이 지속되고 있지만 군산을 미래산업의 중심축으로 만들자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새해에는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우리 군산의 경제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노력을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화합하고 함께 나간다면은 어려운 이 위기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침체된 경기와 새만금 활성화를 위해 지역 정치권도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경제 위기를 화합과 소통으로 풀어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군산은 자동차, 조선업과 같은 제조업 기반의 전통을 지닌 도시로서 전 세계적인 산업구조 변화와 코로나십구 이후의 여파로 힘든 시기를 겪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군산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모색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올해 상공대상은 고용창출을 통해 청년 일자리를 만들고 안전체험관 개관 등 신기업가 정신을 실천한 세아베스틸 서한석 대표이사가 받았습니다. 도지사상은 대성기업 이문기 대표이사와 일도엔지니어링 염철영 대표이사, 경신의 권혁중 공장장이 받고 시장상은 대왕페이퍼 강병옥 부장을 비롯해 여섯 명이 받았습니다. 위기를 재도약으로 삼은 군산, 올 한해 경제발전을 위해 새롭게 각오를 다졌습니다.
군산시가 임산부 맞벌이의 가사도우미 지원을 추진합니다. 군산시는 팔 일부터 십 일 동안 군산형 가사서비스 지원 사업에 대한 의견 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신혼부부와 자녀가 있는 가구를 대상으로 지원 대상 기준 적정성과 지원 적정 횟수 등을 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시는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군산형 가사서비스 지원 사업의 추진 계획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군산시가 귀어인에 대해 창업과 주택자금을 지원합니다. 군산시는 귀어 창업과 주택구입 지원 사업을 위해 다음 달 칠 일까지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귀어를 희망하는 도시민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대상자는 만 육십오 세 이하인 귀어업인과 재촌 비어업인이며 선정될 경우 창업자금은 최대 삼억 원, 주택구입자금은 최대 칠천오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노인이 요양시설에 입소하지 않고 집에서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군산시는 육 일 경희 삼육오 한의원, 대한환경보건 원솔 한의원과 장기요양 재택의료센터 시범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의사와 간호사, 사회복지사로 구성된 재택의료팀이 장기요양 재가급 인정자의 집으로 방문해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노인가정은 방문진료 월 한 차례와 방문간호 월 두 차례, 수시상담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군산문화관광재단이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 주관한 꿈의 오케스트라 신규 거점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재단은 지난해 예비 거점기관 선정 이후 신규 거점기관 전환 심사를 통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부터 삼 년 동안 최대 오억 사천만 원을, 이천이십팔 년부터 삼 년 동안 최대 이억 칠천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재단은 육십여 명의 단원을 선정해 오케스트라를 구성하고 정기교육과 정기연주회, 음악 캠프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군산시가 지역화폐 단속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행정안전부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군산시는 지난해 세 건을 적발해 사백팔십육만 삼천만 원을 환수하는 등 부정유통 근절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시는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모니터링과 일제 단속기관을 상시적으로 운영하며 포상금 지급 등 신고문화 활성화를 유도하는 데 앞장서왔습니다. 한편 올해 군산사랑 상품권은 지난해보다 천백이십억 원이 증액된 사천백이십억 원을 발행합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군산시 외국인 명예통장단은 희망 이공이오 나눔 캠페인에 동참해 군산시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성금 삼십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단체는 지난 팔월 제이 기를 모집해 총 스무 명의 명예통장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동군산 발전위원회는 새해를 맞이해 내흥 칠 단지 경로당과 구암 현대 일 차 아파트 경로당에 백십이만 원 상당의 백미 마흔 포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경로당 어르신들의 결식 예방에 도움이 되고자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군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